묘~한 시절 인연, 묘~한 시절 공부하기. 음? 음... 아... 음... 마음을 공부한다고 해서 경계가 없어지는 것은 아니다. 오히려 전에 그냥 지나쳤던 것들도 경계로 받아들여지고 내 마음을 더 자세히 들여다보게 된다. 아, <laughs> 달라지는 것이 있다면 원래는 없건만은 경계 따라 있어진 마음을 묘하구나 하고 신기하게 바라볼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거다. 이 마음이 어디서 나왔을까? 거친 땅을 뚫고 올라오는 여린 새싹을 보듯 신기하게 바라보게 된다. 묘하구나 하고 바라보면 어느 순간에 내가 새롭고 세상이 새롭게 느껴진다.
이 녀석들! 수업에 집중 안 해? 경계 따라 일어나는 마음이 묘하구나. 알아차리면 상황은 그대로인데 그 상황을 바라보는 나의 마음이 온전해진다. 온전함은 상황이 바뀌는 것이 아니고 그 상황을 바라보는 나의 마음이 온전해지는 것이다. <laughs>
한평생 옷 입혀주고 먹여주고 사랑했던 내 몸과 이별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. 머리, 어깨, 허리, 무릎, 팔, 다리. 아프지 않은 데가 없다.
경계 따라 일어나는 마음을 공부하고 보니 내 몸과의 이별을 두려워하는 마음도 묘하다. 몸이 건강하고 나이가 들지 않았으면 이런 마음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. 나이 들고 병든 이 시절에 일어나는 마음으로 공부하니 나이 들고 병드는 이때에 내 몸과 이별하는 이때 있어지는 마음을 공부하게 된다.
<laughs>
<laughs>
<laughs> 누나는 세상에서 제일 못생기고 성격 이상한 사람인 거 알지? 메롱 메롱 메롱.
마음을 공부하기 전에는 신비가 미우면 미운 마음만 있는 줄 알았다. 마음을 공부하니까 항상 신비가 미운 것은 아니라는 걸 알게 됐다. 보미의 심지는 원래 신비가 밉다, 좋다 하는 분별이 없건만은 경계를 따라 미울 때도 있고 좋을 때도 있는 것이다.
마음을 공부하고 난 후에도 여전히 누나랑 싸우지만 싸우면서도 내 마음도 보고 누나 마음을 보니까 금방 웃게 된다.
이, 이, 그.
응, 에이.
<laughs> 경계마다 심지는 원래 이렇다 저렇다 하는 분별이 없건만은 경계를 따라 묘하게 있어지는구나. 알아차리니 마음이 여유로워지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여유로움이 전해진다.